어, 예쁘다. 신부님 피스 붙이신다. 오! 딱 신부님 원하셨던 그런 느낌인데요? 어, 너무 예쁘다.
어, 신부님 너무 예쁘세요.
어.
진짜.
드레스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어, 미모가 다 한 거 아닙니까? 아, 너무 예쁘시다.
음.
어, 근데 진짜.
촬영 땐 피스 붙일 거라서.
어때, 언니?
어.
아, 예쁘시네.
예쁘시네. 예쁘죠?
네.
오, 이거 이쁘다.
아. 어.
너무 예쁘다.
첫 드레스부터 좋아요. 어. 아, 예쁘다.
이것도 괜찮은데?
음.
음. 이거는 뭐.
너무 세련되고 깔끔하다.
님이 또 취향 저격을 해주셨네.
신부님 볼레로 많이 챙길 건데
오.
네.
시장님이 알아서 다 잘 골라주실 거니까.
아, 네.
같았어. 입기 전부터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와. 음.
응. 어, 역시. 다른 느낌이죠?
어, 완전 다른 느낌.
아.
오, 등이 어때요?
어, 신부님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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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조금만 더.
스튜디오랑 너무 딱일 것 같아. 어, 그렇게. 이건 여기 봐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예. 첫 번째 드레스랑 완전 다른 느낌.
어. 예, 예, 예.
어.
탑인데 오프숄더 연출을 해드린 거고 이게 영상이잖아요, 그죠?
어머, 어머. 아, 예쁘다. 이거예요. 이거다. 오!
진짜 옆에 어!
오! 오!
오.
와, 진짜 예쁘다. 어떡해. 어떡해. 우리, 우리 선택이 더, 너무.
얘는 빼면 되고 빼면 되고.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뻐요.
너무 너무 예쁘지, 예쁘지 않아요?
할게요. 네. 네, 예뻐요. 아, 역시, 역시.
너무 잘 어울려.
언니 홀터 잘 어울렸네?
어. 음, 홀터가
그러니까. 어, 홀터가 잘 어울리네.
완전 잘 어울려요.
대박이다. 와.
그래.
앞으로도 한번 봐주세요.